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간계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교황제도 붕괴하는 인류전쟁에 성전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서 끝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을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천십이 년 이후에 인류의 상황, 이천십이 년 이후의 인류의 상황, 어, 인류 종말의 시대, 인류 종말의 시대의 어, 인류의 상황, 지금 현재 일어나는 어, 대한민국 망했다, 어, 그리고 미국의 그 지금 선거 부정, 선거 부정을 통해서 어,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인류 종말 시대를 나타내시는 표징으로 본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어, 국가 국가마다 <clears throat> 국가 단위로 역사 정체성을, 역사 정체성을 찾아내야 된다. 어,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유월, 유월 마지막 주가 되기 전에 그까지만 해도 사실은 미국의 역사 정체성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 단순히 그 청교도의 역사가 있었다 하는 그러한 내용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역사 정체성이라고 음, 말할 수 있는 가장 모델적이다 할 때는 뭐 우리 성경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외에는 없다. 이스라엘 국민들이 가장 각 그 나라 역사 정체성에 대해서 모든 국민들이 단합된 모습으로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추정을 했고, 그 다음으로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국가 역사 정체성을 표방하는 하는 그런 어떤 위치에서 지금 대한민국 현재 여기서 나타내는 여러 가지 자료들이 될 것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유월 말 정도에서 이천이십 년 유월 말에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하나님께서 이 교황제도를 붕괴하는 이 사명이 그들이 가진 국가의 어떤 하나의 그 국민들이 자랑하고 있는 그 청교도, 청교도 역사에 대해서 어, 이것이 하나의 국가 역사 정체성이 될 수도 있다 하는 내용을 가능성을 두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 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날, 시월 구일 날 트럼프 대통령의 그, 어, 임, 어, 코로나에 대한 그 헌신적인 인류 전체를 향한 그 자기가 그 임, 임상실험의 대상이 되어가면서 코로나에 대한, 어, 어, 이 치료약을, 어, 발표하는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참 인류 모델을 트럼프를 세우는 이 내용, 그러면서 어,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확, 확진, 뭐 확정이죠, 확정, 확정적으로 어, 그 청교도 정신이라는 것은 미국의 국가 역사의 정체성이구나. 어? 여러 가지 자료를 우리가 많이 검토하면서 그걸 우리가 미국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반면에, 반면에 이스라엘은 오히려 어, 유월달, 칠월달 되면서 이스라엘이 어, 그 망했다라는 것을 연결하면서 이스라엘은 오히려 국가 역사 정체성이 오히려 희미하다. 어? 생각하는 것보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읽는 이런 내용을 보다도 이스라엘은 오히려 지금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운영하는 현재적인 내용에서 국가 역사 정체성이 모호한 그런 어떤 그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에서 정체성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우리가 주장하면서 나타내면서 언어를 표현하는 과정에 어, 십일월 달에 넘어오고 이제 저, 이거 선거 부정이 나오고 이런 사태가 쭉 진행되면서 오히려 국가에서 정체성에 전 세계에서 제일 그 우선되는 그것이 십일월 달 한 달은 선거 부정을 통해서 한 달을 지나가는 동안에 모든 나라가 미국의 그 국가에 대한 어, 이 주목을 하잖아요. 주목을 하면서 본이 아주 누구든지 그 연결해서 비교해서 나오는 것이 바로 청교도 정신이라. 미국. 응? 미국이 저렇게 된다라고 하는, 미국이, 미국이니까 이겨나가고 미국이니까 참 온 세계 인류 가운데에 하나의 모델적인 어떤 어, 선거의 이 그게 교황제도, 교황제도의 그, 어, 끄나풀되어진 예수의 여러 가지 조직에 의해서 미국을 지금 아주 뭐 두동강이 날 정도로 지금 부패를 나타내지만은, 음? 미국이 부정선거가 나올 정도로 참 미국도 어, 형편없구나 하는 말이 나오지만은 그래도 어, 미국은 저걸 헤쳐나가는구나 이런 거예요. 이게 인류 가운데 이게 보통 어떤 그 이 현상이 아니거든요. 모든 나라 같으면 어느 나라라도 지금 각 나라 각 나라를 미국에 비춰보면요, 사실은 뭐 참 망했단 말이 나올 그거조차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의 하나의 그 뭐 우리가 사일오 선거에서도 보여줬지만은 뭐 꼼짝없는 거 아니에요. 꼼짝없는 거. 어? 그런데 미국은 지금 헤쳐나간다는 거예요. 이걸 역전시켜서 어? 미리 준비한 여러 가지 흔적, 하나님의 도우심, 이걸 통해서요. 분명히 미국은 어? 십일월 삼십일 어제부로 해서 음? 씨엔엔이 어? 지금까지 언론의 어떤 신여 노릇을 어, 저, 그, 트럼프 반대편에서의 어, 교황제도 쪽으로 보고 있는 교황의 힘, 예수의 힘에 의해서 놀아나고 있던 그 언론, 그 오늘 씨엔엔에서 트럼프를 십일월 삼십일 날, 우리 방송에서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어, 미국에서는 아마 이십칠일에서 토, 금요일 날인가 토요일에서 방영한, 어? 그거로 우리는 지금 십일월 삼십일 어제 아침에 아주 뭐 뜨끈뜨끈한 걸 신인균 국방티비에서 발표한 걸 가지고 알려줬는데, 우리가 볼 땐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미국 선거에 대한, 어? 이 어떤 처음과 시작을 나타내는 이런 형상이, 이런 어떤 흐름이 있었단 말이죠. 이걸 그냥 아마 어째 국가가, 미국이란 나라가 어, 우연히 뭐 지나가는구나, 아, 미국이 저러구나, 이럴 나라가요, 지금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특이한 이천이십 년 맞이하면서 코로나를 통해서 나타났던 음? 팬데믹까지, 코로나가 은근히 대한민국에서 어, 이게 정식 어? 이월 달에 들어와서 교회를 공격할 작정으로 정부가 이걸 전 세계 걸어가는 걸음하고는 전혀 반대의 걸음으로 전 세계는 겁을 내고 이걸 자꾸 안 들어오는데, 대한민국은 오히려 그 사람들을, 우한 코로나 있는 사람들을 어? 오히려 대한민국 안으로 막 끌어당기는 이런 이상한 현상을 보이면서 그냥 단순히 하나의 지나가는 어떤 사건처럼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것이 결국에는 전 세계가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쓰면서 공포에 들어가는 이 현상이 지금 일 년을 끌어오는 이 내용과, 미국이라고 하는 저 부정선거를 통해서 각 나라 각 나라가 우리도 어쩔 수 없다, 우리도 저런 경우가 어? 지금 돼 있을 수가 있다 하는 그런 것을 인식하게 하는 미국의 부정선거 사건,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있었던 이 부정사건은요, 인류 사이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킨 건 분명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그 여운을 오늘도 좀 이렇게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고 자료를 좀 했는데, 오늘은 그것보다 더하게 우리가 강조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것보다 더하게 이러한 것에서 우리가 하나의 인식해야 될 내용 하나가 뭐냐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에서 있었던 이 흐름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내용은요, 십이월 달에 성탄절이 있다. 성탄절. 음? 이 성탄절은 우리가 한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부터 했나요? 작년부터가 아니고 이 년, 아마 이 년 됐을 거예요. 십이월 달에는 이 그 동지 팥죽, 응? 동지 팥죽과 더불어서 어, 십이월 달에 왔던 동지 팥죽은 유월절이죠. 유월절. 응? 어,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예수님 오신 날, 그리고 같이 연결한 것은 예수님 재림하시는 기념. 이제 준비를 하자. 십이월은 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든 인류들이 성탄절을 분명히 인식하면서, 그리고 유월절을 인지하면서 예수님 오시는 것을 기념하는, 준비하는 우리가 달로 삼자. 그런 것이 십이월입니다. 그거 연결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까지 십이월은 예사로 그냥 참, 아, 혼자서 주장이었는데, 혼자서 이런 것을 주장했는데, 이번에 이천이십 년 넘어오면서 코로나 사태, 그리고 부정선거, 어? 여기에 이어서 부정선거에 대한 내용을 십일월 삼십일에 마감을 하고, 음? 그거는 이제는 뭐 더 이상, 어, 부정선거에 대해서 트럼프가 분명히, 에, 종식시키는, 음, 어, 바로 잡아나가는 그것이 현적이 분명한 것으로 씨엔엔 방송에서 우리가 하나의 그 정표를 본단 말이죠. 그래서 십이월은 요런 느낌, 요런 흐름, 요런 어떤, 어, 반전이라고 하는 내용과 전 세계 인류 간에 흩어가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께서 지금 인류 종말 시대를 알리는, 음? 하나님의 섭리로 보는 거죠. 보면서 이제는 우리가 여기서 또 준비했던 십이월 한 달을, 응? 동지팥죽과 유월절 연결하고 예수님 오신 것을 연결해서 또한 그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는 십이월 한 달을 그렇게 보내자. 어? 이런 것이 어, 오늘 강조하는 내용의 주가 됩니다. 그러면서 어, 십이월 달에, 아, 십일 달에 있었던 그 미국 선거 중에서 새로운 단어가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이 단어가 크라켄이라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가 지금 어, 새로운 같은 단어인데 어, 마치 코로나의 팬데믹이라는 단어가 나오듯이 크라켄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아마 미국 선거의 어, 부정선거의 어떤 대명사적인 어, 사항으로 아마 대치될 수 있는 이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시드니 파월 변호사 조지아주 대규모 부정행위에 대한 폭탄 고소장, 십만 명의 투표 사라지다. 군사 변호사 파웰은 부정선거 반역자 기소 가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하냐면 진자유 티비에서 했습니다. 며칠 전에 했는데 이게 다 다른 게 자꾸 나오다 보니까 이게 미뤄져서 그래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미국 대선에서 무승부보다 더 재미있는 것은 극좌파들의 부정행위를 적발하고 이미 이긴 게임에 대하여 트럼프 대통령이 승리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얼마 전 파웰 전 연방검사는 일부 주지사들이 도미니언의 투표 시스템을 이용한 투표 조작에 연루된 것 같다며 조지아가 내가 날려버릴 첫 번째 주가 될 것이라고 조지아 주지사 브라이언 캠프를 지목했습니다. 시드니 파웰 전 연방검사가 미국 조지아주에서 도미니언 전자투표 시스템 등을 포함한 대규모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다며 선거 결과 무효화 청구 소송을 이십육 일 제기했습니다. 백사 쪽 분량의 고소장에서는 선관위 자료에는 최소한 구만 육천육백 명의 부재자 투표 신청과 개표 기록이 남았지만 투표지가 지역선거위원회에 배송된 기록이 없다며 이를 무효 처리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즉, 최소 약 십만 표가 유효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비공인된 집계에 따르면 바이든 후보는 펜실베이니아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약 구만 이천 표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소장에서는 다양한 선거 사기 수법이 동원됐지만 가장 비열하고 음흉한 수법은 낡은 방식의 표 끼워 넣기였으며 그것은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실행됐고 그 제작과 운영에는 미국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 세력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그 근거로는 다수 목격자의 서명 진술서와 관련 서류, 개표 결과에서 나타난 수학적으로 불가능한 현상에 대한 전문가 증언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소송의 피고인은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 브래드 라펜스퍼거 주 국무장관, 주 선거위원회 등 조지아주의 선거 책임자들입니다. 고소장에서는 이들이 대규모 사기의 시발점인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의 장비와 프로그램을 구매해 급하게 선거에 밀어넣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캠프 주지사는 이번 대선에서 조지아주의 도미니언 장비 도입을 밀어붙인 장본인입니다.
그는 작년 사월 도미니언 장비 구매 법안에 서명한 뒤 미리 일억 오천만 달러의 예산을 배정해 주의회 승인까지 받아둬 올해 삼월 대선 예비선거에서부터 사용되도록 조치했습니다. 현지 언론 애틀랜타 저널에 따르면 도입 초기부터 보안에 취약하다는 지적이 컴퓨터 과학자, 선거 관련 시민단체와 정보 보안기관에서 제기됐지만 조지아 주정부는 이를 일축해왔습니다. 고소장에서는 도미니언의 선거 프로그램이 설계 단계에서부터 간단한 검증조차 안 되게 만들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표가 제대로 집계됐는지, 다른 후보에게 가지는 않았는지, 표를 변경되거나 삭제됐는지 쉽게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그를 남겨두지 않거나 보안성이 없는 로그가 사용됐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로그는 검증에 필수적입니다. 건물을 예로 들면 출입대장 같은 것입니다. 누가 몇 시에 무슨 목적으로 들어오고 나갔는지 기록하면 사건 발생 시 이 기록을 뒤져 범인을 쉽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 도미니언 장비가 내놓은 투표 결과는 마음먹은 대로 흔적을 남기지 않고 조작할 수 있어 실제 국민 의사를 반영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올해 일월 도미니언 장비 도입을 거부한 텍사스주 국무장관의 발표도 덧붙였습니다. 효율성과 정확성에 관한 증거가 부족하고 사기나 무단 조작으로부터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There was fraud, in fact, on the part of the prosecutor.
고소장에서는 투표 장비와 프로그램의 물리적 보안 기준에 구멍이 뚫렸고 장비가 인터넷에 연결됐다며 보안업계의 기준과 주 연방법을 위반한 명백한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Well, the, Judge Sullivan's actually just giving them a chance to file a surreply. They are claiming that we alleged any number of new claims
조지아주 풀턴 지역의 한 투표소에서 십일월 삼일 발생한 가짜 수도관 파열 사건도 증거에 포함됐습니다.
Ballots were counted, but were stopped by police.
당시 현장을 촬영한 동영상에는 선거 사무원들이 부재자 투표 개표 도중 수도관이 터져 시설을 폐쇄해야 한다고 개표원들을 집으로 돌려보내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With Michigan's tally extremely tight, the Detroit area in Wayne County was among the last forty percent unemployment during the peak of the pandemic.
It's just it's it's a difficult time, you know.
개표원과 참관인들은 오후 열 시께 모두 집으로 돌아갔으나 몇몇 선거 사무원들은
This auto worker was laid off this summer and cast his ballot.
in our reply brief.
그대로 남아 누구의 감시도 없이 새벽 한 시가 넘도록 부재자 투표 개표 작업을 했습니다.
That is going to be easily refutable by the record, including some of their own filings, but they're gonna have to deal with that.
수도관 파열로 인한 개표 중단 뉴스는 조지아주 주민들 사이에서도 적잖은 이슈와 우려를 낳았습니다.
And Judge Sullivan is simply being judicious there and allowing them further opportunity for briefing.
특정 정당과 무관하게 사건을 직접 조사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He also directed us to file a sir, sir reply by Monday at noon, so we will get the last say on the issue.
미 보수 매체 게이트웨이 푼디트에 따르면 지난 십일일 조지아주의 변호사 폴
Uh, that's a response to
With respect to the
지코프스키는 투표소가 마련된 경기장 관리 당국에 수도관 파열에 관한 통신 내역,
whatever the department
exactly whatever they
I'm getting lost
작업 메모,
want to say now.
in all the sirs.
지시서, 수리 기록, 수리비용 청구서 등의 정보 공개를 요청했지만 제공받지 못했습니다.
I know, I've never seen that many sirs <laughs> either.
So,
We're gonna break the record in this case.
지코프스키 변호사는 답변 대신 해당 경기장을 이용하는 엔비에이 구단 시설 관리자로부터 수도관이 파열된다는 것은 과장됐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을 수 있었다며 메시지 내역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well, you, you've broken a few in, uh, your, in your career. Uh, this looks very favorable to your client. Uh, the three oh twos being, uh, whether the word is manipulated or, uh, well, uh, absolutely, uh, a fraud carried out with them against your client.
파웰이 제출한 고소장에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인 나비드 케샤바르츠니아가 미국 정보기관이 도미니언 등 해외 투표 시스템에 침투할 수 있는 도구를 개발했다고 증언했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Uh, and, and now I hear a lot of people very upset that Plainwood He's innocent.
그는 도미니언의 보안상 취약점을 지적하며 경합주에서 수십만 표가 트럼프 대통령에게서 바이든 후보에게 넘어갔다고 주장하였습니다.
When your suggestion is abundantly clear that he was intimidated into uh, what he did.
미 육군 제삼백오 정보대대 전자정보분석관 출신의 증언도 실렸습니다. 이 장교는 중국, 이란을 대리하는 요원들이 대선 상황을 감시하고 조작하려 도미니언의 프로그램에 접속했으며 도미니언의 프로그램을 분석해 이란, 중국 등지의 불량 행위자에 의해 훼손된 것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고소장에서는 도미니언이 불량 행위자, 적대적인 외국 세력에 연결된 서버와 직원들을 사용한 것도 외국의 적대 세력에게 시스템 접근을 주기 위한 고의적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조지아의 선거 관리들과 사무원들이 부재자 투표에 관한 법적 안전 기준을 준수하지 않았고 알게 모르게 도미니언 시스템에 대규모 유권자 사기를 돕거나 악화시켰다고 전했습니다. 덧붙여 이들이 부재자 투표에서 유권자 신원 확인을 위해 매우 중요한 절차인 서명 확인을 하지 않거나 허술하게 했으며 참관인들의 투개표 상황 감시를 저지해 사기 행위가 쉽게 일어나도록 환경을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은 여섯 개 경합주인 펜실베니아주, 위스콘신주, 애리조나주, 미시간주, 네바다주에서 법정 분쟁이 진행 중입니다. 트럼프 캠프는 현재 펜실베이니아주에서 이미 항소 및 상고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현재 아홉 건의 소송이 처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캠프는 십일월 중순 펜실베이니아주 연방지방법원의 우편투표 관련 법안이 위헌이라며 선거 결과 인증을 막아달라고 소송을 제기했지만 이 법원의 매튜 브렌 판사는 이십일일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소송이 기각된 다음 날 트럼프 캠프는 제삼 순회 항소법원에 항소했고 제삼 순회 항소법원은 이십삼 일 트럼프 캠프의 긴급 청원을 승인했습니다. 브렌 판사는 오바마 행정부 시기 임명된 판사입니다. 트럼프와 변호인단은 브렌이 소송을 기각해준 덕에 해당 안건이 빠르게 대법원으로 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판사들의 경향성, 법 앞에서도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런데 어쩌지요? 트럼프는 그의 취임 이래 이백여 명의 보수 연방 판사를 곳곳에 임명해 놓았습니다. 한편 애리조나주에서는 현재 한 건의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주요 쟁점은 애리조나 전체 인구의 육십이 퍼센트가 거주 중인 가장 인구가 많은 마리코파 카운티의 선거와 관련됐습니다. 이곳에서는 이전 선거까지는 투표 당일 각 선거구에 마련된 총 칠백사십팔 개 투표소에서 투표하도록 해왔으나 올해는 숫자가 대폭 줄어든 총 백칠십오 개의 투표센터에서 투표하도록 선관위로부터 지시를 받은 점이 논란이 됐습니다. 이 부분도 대한민국 선거랑 판박이입니다. 대표적으로 부천시는 정부 방침에 따라 기존 서른여섯 개소로 이용하던 사전투표소 개수를 대폭 통합 개편하여 열 개로 줄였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부정선거, 이 중차대한 일에 참신하고 신박한 방법으로 부정을 저지른 부분을 찾는 게 더 어려울 지경입니다. 또한 유권자들은 선거 관리들로부터 샤피펜으로 투표용지를 작성하라고 요청받았지만 개표 장비에서 부적격 투표 판정을 받았다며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공화당 소속인 애리조나 주지사 더그 듀시는 지난 십팔 일 모든 법적 분쟁이 해결되지 않으면 이 주의 선거는 끝나지 않는다며 바이든 후보 승리로 나타난 대선 개표 결과에 대한 인증을 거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자유포커스 뉴스를 마칩니다.
어, 제목에는 크라켄이란 말이 나왔는데, 어, 크라켄이란 내용은 어, 내용에서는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 다르게 아마 다른 자료를 통해서 아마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시간하고 연결하는 그 어떤 주된 내용은 어, 이 예수회라고 하는 이 조직에 의해서 우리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예수의 계명을 강구하는 우리의 강구가 있습니다. 십일월 달에 마지막 주입니다. 아, 마지막 주는 어제네. 십일월 이십이일 어, 우리가 예수의 계명을 강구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이후에 예수의 행적을 예수의 행적을 모든 세계사 기록에서 사탄해로 개명되기를 강구하는 그 강구를 우리가 십일월 이십이일 날 주일날부터 강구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 십이월 달에 들어오는 이것을 또 어 예수님 성탄, 이 성탄에 남아있는 이 흐름, 예수님의 성탄은 어떻게 해서 형성되었을까? 이런 의도, 예수님의 성탄이 십이월 이십오일 날 있었던 것의 의도, 이것이 어, 지금 오늘날 전 세계 가운데 성탄절로 되어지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 요 내용이 마치 코로나 사태와 부정선거에 진행하는 과정하고 너무나 흡사하다. 그리고 여기에 교황제도가 자리를 잡고 있다. 교황은 이 성탄절을 이렇게 예수님을 알리려고 나타낸 것이 아닌데 이것이 오늘날 전 세계 가운데 성탄절로 남겨져 있고, 또 마치 성탄절로 남겨져 있는데 이것은 어, 이제는 시대가 이천십이 년 이후로 보면은 이 성탄절이 어, 잊혀지고, 어? 예수님 오신 것에 대해서는 잊혀지고 또 예수님 오실 것도 기대하지 않는 이런 그 과정에 있습니다. 이러므로 이천 몇 년, 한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성탄절을 예수님 오시는 것을 준비하는 십이월로 기념하자 하고 준비를 해왔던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올해는 이걸 조금 더 이 이천이십 년에 일어났던 인류 여러 가지 역사적인 사건과 더불어서 아, 십이월 사건을, 십이월의 성탄절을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더 상기시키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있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